Ever close your eyes, ever stop and listen, ever feel alive, and you've nothing missing. You don't need a reason, let the day go on and on. Let the rain fall down everywhere around you, give into it now. Let the day surround you, you don't need a reason, let the rain go on and on.
숲도, 빌딩도, 사람도 가슴으로 느껴지는 곳. 강남구는 천구백칠십 년대 국가경제개발의 한 축으로 시작하여 눈부신 발전과 변화를 통해 오늘의 국제도시로 탄생되었습니다. 지리적으로는 서울시 동남부 한강 이남에 위치하는 대한민국 서울의 중심도시입니다. 강남구는 국제종합무역서비스의 한국종합무역센터와 국제규모의 종합전시관 코엑스, 그리고 벤처 첨단산업의 메카 테헤란로를 비롯하여 도심 속 공항터미널까지 갖춘 한국 최고의 경제무역도시입니다. 종합적인 예술문화도시로 고급 문화 공연장들과 수준 높은 청담동의 패션 화랑거리, 젊은 감각의 패션 문화공간 압구정 로데오거리, 그리고 유럽풍의 문화거리 신사동 가로수길과 명품 쇼핑가 등 도시 속 세련된 라이프 스타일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경쟁력을 바탕으로 풍요로운 예술 문화 공간과 도심 속 자연 환경까지 갖춘 매력적인 도시 강남구. 이제 당신을 세계도시로 초대합니다.
강남구는 이천칠 년 서울시 전 지역으로 확산된 기초질서 지키기 운동과 아름다운 거리 조성 등을 통하여 깨끗한 도시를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풍부한 녹지의 도심 속 공원과 맑은 양재천이 흐르는 강남구의 도시 환경은 국제 시민의식으로 이어져 명품 도시의 자부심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경제무역 도시에 걸맞게 동서남북을 가로지르는 광역교통의 허브 강남구. 정돈된 도로망을 따라 중앙차로제와 환승역을 설치하여 더욱더 편리하도록 대중교통 체계를 개선하고 자전거 도로를 활성화하여 교통난을 완화시키고 있습니다. 강남구에서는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한 영어 교육 환경과 다양한 교육 지원 정책을 통하여 교육 환경의 선진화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국으로 확대된 강남 인터넷 수능방송과 전자도서관 등 평생교육체제의 앞선 교육문화는 교육도시 강남구의 자부심이 되고 있습니다. 화려한 도심 속에 봉은사, 선정릉 등 육백 년 왕도의 유서 깊은 역사가 살아 숨쉬는 도시 강남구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도시입니다. 강남구는 국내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는 강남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복도안 미술관 등 시민과 함께 다양하고 수준 높은 예술문화 공연과 전시회를 통하여 열린 문화도시 강남을 만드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년 정기적으로 열리는 국제평화기원 마라톤과 강남 댄스 페스티벌, 패션 페스티벌 등의 특색 있는 문화 행사는 지구촌이 하나 될 수 있는 세계적인 문화예술도시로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경쟁력이자 강남구 테헤란밸리의 핵심인 정보화 기술을 바탕으로 차세대 전자정부 유시티 도시 건설을 시작하고 있는 강남구. 세계 정보화 도시상에 빛나는 티비 전자정부 시스템을 통하여 주민정보화 서비스 확대와 행정정보 시스템 등으로 투명하고 편리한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풍요로운 도시, 알차고 편리한 도시, 그래서 기분 좋은 도시 강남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강남구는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소득계층의 생계와 생활 안정을 위하여 자립 기반을 확대하고 여성의 사회 참여와 문화활동을 지원하는 한편 노인과 장애인들을 위한 시설을 강화하는 등 서로 돕는 따뜻한 강남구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 캄보디아를 비롯하여 아프리카의 우간다 등 도움이 필요한 세계 각국을 찾아가 국경 없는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활기찬 국제경제도시, 시원하고 푸른 멋진 도시, 그리고 함께 나누는 도시 강남은 구민을 섬기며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따뜻한 나눔으로 존경받는 세계 시민이 되고자 합니다. 행복이 숨쉬는 곳, 세계와 함께 성장하고 있는 강남. 이제 강남구의 환경과 미래는 더 이상 우리의 기준이 아닙니다. 세계인의 기준입니다. 보이는 곳마다 아름다운 풍경이, 가는 곳마다 여유로운 삶. 이곳 풍요로운 도시 강남에 사람과 사람의 정이 있습니다.